Golden Disc Awards Best R&B Hip Hop 창모.
거대 meteor 난 내게 처박힌 meteor야. 별빛이 내려오지.
메테오로 발매와 동시에 실시간 차트 1위를 석권한 창모는 오랜 기간 차트 정상의 흐름을 이어가며 한국 힙합씬의 음원 강자로 떠올랐습니다.
안녕하세요. 창모입니다. 네, 이렇게 골든디스크 R&B 힙합 부분 상을 받게 돼가지고 너무 영광이고, 솔직히 저는 이제 이렇게 일어나는 이런 모든 일들이 진짜 그냥 너무 신기할 따름이에요. 왜냐면은 이제 이 시상식 같은 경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봤던 것이고, 그 다음에 과연 내가 저런 데를 갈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해줬던 그런 시상식이기도 하고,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에 나왔다는 게 솔직히 믿기지도 않고 떨립니다. 그냥 너무 감사하고, 그 다음에 이 앨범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미친 듯이 노력했던 저 자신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고, 그리고 저희 앰비션 뮤직 식구들한테도 너무 감사하다 말하고 싶고, 그리고 특히 이 메테오를 되게 특별한 음악으로 만들어준 팬들과 이 노래를 사랑해주신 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